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댓스포츠 시즌 쓰리 그 두 번째 방송이 시작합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체계적인 방송을 할 건데요. 방송을 여는 오프닝에서는 학우 여러분들에게 미리 일 부와 이 부 예고를 해드릴 겁니다. 그 전에 지난주 방송을 짚고 넘어가야죠. 일 부 피디와의 만남 저번 시간에는 프로야구 정규 시즌 마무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피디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제가 가을 야구 티켓의 마지막 주인공을 예상했었죠. 롯데자이언츠, 한화이글스, 기아타이거즈 이 세 팀 중에서 최종 오 위를 차지할 팀으로 롯데를 골랐었는데요. 삼 승 삼 패 롯데의 지난주 성적입니다. 중요한 경기들이 이어진 만큼 무난히 보냈다고 생각되네요. 아, 그러고 보니 전 어쩔 수 없이 롯데를 응원해야겠네요. 한편 이 부에서는 국민타자 이승엽 선수의 베이징 올림픽 스토리를 들려드렸습니다. 팬들의 비난과 일본 감독의 비웃음을 뒤집어버린 극적인 그의 이야기는 국민 타자로의 길이 얼마나 험난한지 알려주는 듯 했죠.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주 방송의 연장선 느낌으로 이어가려 했었습니다. 일 부에서는 지난 프로야구 정규 시즌 마무리에 이은 프로축구 정규 시즌 마무리, 이 부에서는 국민타자 이승엽에 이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구선수 박지성 선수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 했는데요. 이변이 생겼습니다. 바로 지난 주말 손흥민 선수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핫스퍼에서 선발 데뷔전을 치른 것이죠. 발빠른 스포츠 소식을 다루는 올댓스포츠에서 이 소식을 빼놓을 수 없어 시작하는 손흥민 특집 올댓스포츠. 그럼 출발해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올댓스포츠.
일부 피디와의 만남, 지난주 윤 피디와 함께 방송을 진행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저번 주 방송이 저희 둘이 함께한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합니다. 피디님의 발음, 즉 딕션이 큰 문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턴 새로운 파트너가 나왔습니다. DKBS의 뜨끈뜨끈한 신입 아나운서 김정우 아나운서와 함께 할 텐데요. 급작스럽게 합류한 만큼 차차 비중을 넓혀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이러다 제 밥줄이 끊기지 않을까 걱정도 드는데요. 그래도 함께 방송을 진행하기로 한 만큼 목소리 한번 들어봐야겠죠? 정우씨.
네, 안녕하세요. 올댓스포츠 방송을 함께 진행하게 된 아나운서 김정우입니다.
네, 이번 시간부터 새롭게 합류했는데요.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조금은 뜬금없는 출연이지만 이왕 시작하게 된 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손흥민 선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 손흥민 선수의 팀, 토트넘 핫스퍼에 대해 알아봐야죠. 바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적한 토트넘은 어떤 팀일까? 속속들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잉글랜드 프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속해 있는 토트넘 핫스퍼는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는 상위권 팀들을 위협하는 팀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빅포에 들지 못하고 리그 오 위 정도에 자리하고 있었죠. 현재 팀 스쿼드의 대표적인 선수 세 명을 꼽자면 지난 시즌 엄청난 활약을 펼친 해리 케인, 명실상부한 팀의 플레이메이커 크리스티안 에릭센, 팀의 주장이자 골문을 지키는 위고 요리스 정도가 있네요. 이외에도 샤들리, 라멜라, 베르통엔, 워커 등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손흥민과 관계되어 있는 선수는 나세르 샤들리가 대표적일 텐데요. 왼쪽 윙포워드를 맡은 이 선수는 감독의 믿음을 받고 있으면서 손흥민 선수와 비슷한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두 선수가 공존하면서 뛰어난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나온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손흥민이 주전으로 도약하기 위해선 꼭 넘어서야 할 선수겠죠. 이젠 토트넘의 전술에 대해서 살짝 언급해보고자 하는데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 핫스퍼는 측면에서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는 플레이를 즐겨합니다. 왼쪽 윙포워드는 오른발잡이 선수, 오른쪽 윙포워드는 왼발잡이 선수를 기용하죠. 그만큼 중앙에서의 연계 플레이가 중요한데요. 이선에 위치한 선수들 간에 얼마나 큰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느냐가 올해 토트넘 성적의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지난 주말에 열린 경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공격하는 선수가 많다고 해서 경기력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상대팀의 수비진을 무력화시킬 패스 플레이가 중요한 거죠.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는 선수들이 유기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것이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이고 결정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그중엔 손흥민 선수가 핵심이 되면 좋겠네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손흥민 선수 위주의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정우씨, 저번 주말 손흥민 선수의 데뷔전 보셨나요?
당연하죠.
어떠셨어요, 손흥민의 데뷔전?
음, 사실 좀 실망을 했어요. 아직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아, 실망이라. 맞아요. 정우씨 말처럼 대부분의 축구 팬들이 실망했다는 말을 자주 하더라고요. 토트넘 현지 팬들의 코멘트를 봐도 칭찬보다는 아쉬움 섞인 말들이 더 많았죠. 하지만 전 이런 반응이 너무 섣부른 건 아닌가 합니다. 이제 한 경기를 치렀을 뿐인데요, 뭐.
맨유가 거액을 들여 투자한 앤서니 마샬이 데뷔전 데뷔골을 넣은 반면에 손흥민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두 선수가 데뷔돼서 더욱 팬들의 마음이 안 좋지 않았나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둘 다 막 데뷔전을 치른 프리미어리그의 신인 선수일 뿐입니다. 앞으로의 활약이 더 중요하죠.
그럼 성래 씨는 손흥민이 앞으로 멋진 활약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아무래도 손흥민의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치라 포지션을 말하는 거군요.
그렇죠. 저번 경기에서는 최전방 공격수인 해리 케인 밑에서 세컨 스트라이커 위치로 움직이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죠.
공격수 해리케인이, 해리케인을 보좌하는 두 번째 공격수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요. 하지만 그 자리는 손흥민 선수의 장점이 발휘되는 공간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측면에서 와이드하게 벌려져 있을 때 가속도를 붙이면서 상대 수비진을 허무는 능력을 보유했죠.
데뷔전처럼 중앙에 자리했을 땐 속도를 올리기 전에 공을 빼앗길 가능성이 높겠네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측면 공간을 허물 수 있는 선수가 중앙에 위치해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어디로 갈지 머뭇거리는 모습이 조금은 아쉽더라고요.
이 위치에서 손흥민을 적응시켜 나갈 것인지 측면에, 측면으로 내보내서 손흥민의 장점을 발휘하게 할 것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바로 그것이 토트넘과 손흥민이 찰떡궁합이 될 수 있을지 첫 번째 포인트가 될 겁니다.
손흥민 선수는 데뷔전에서 공격형 미드필더 라인의 중앙에서 플레이했습니다. 순간적인 속력이 빠른 손흥민의 장점이 발휘되지 못하는 자리였죠.
그렇다면 과연 팀의 감독은 손흥민의 어떤 점을 보았기에 그 자리에 위치시킨 걸까요?
아무래도 손흥민의 득점력이겠죠. 해리 케인에게 집중된 상대팀의 수비를 분산시키면서 득점을 할 수 있는 카드를 찾은 겁니다.
동시에 해리케인의 득점포도 살리기 위함이겠죠?
하지만 제 생각으론 그 자리에는 손흥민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 더 적합한 선수가 있습니다. 델레 알리 선수를 그 자리에 기용하고 손흥민은 왼쪽 윙포워드로 나왔으면 하네요.
개인 기술이 뛰어나 스스로 탈압박할 수 있는 델레 알리를 공격수 밑에 두고 손흥민을 더 넓은 공간에 두자는 말이군요.
네, 팀보다는 선수를 위한 생각이겠지만요. 제 바람은 그렇습니다. 한국의 축구팬으로서 손흥민이 멋진 활약 보여주길 기대하니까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손흥민 특집 이 부로 돌아올게요. 손흥민 선수의 멋진 활약을 기원하며 선곡한 노래,
코리아나의 손에 손잡고 틀어드릴게요.
손! 축구계에서는 유소년 시스템을 강조합니다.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훈련을 받아온 선수들이 나중에 더 큰 빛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축구를 시작하는 아이들은 주니어 팀에서 다른 친구들과 호흡을 맞추며 축구선수의 꿈을 키웁니다. 하지만 여섯 살부터 열네 살 때까지 경기에 뛰어보지 못한 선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아버지와 함께 축구선수로서의 기본기를 다졌죠. 다니던 고등학교도 중퇴했습니다. 독일로 축구 유학을 떠나기 위해서였죠. 남들과는 다른 축구인으로서의 시작을 한 이 선수는 독일 분데스리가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넣습니다. 명문 클럽 함부르크에서 최연소 득점 기록을 갈아치우게 되죠. 그리고 그는 분데스리가 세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이라는 꾸준한 성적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이 선수는 아시아인으로서 최고 이적료를 받고 팀을 옮깁니다. 그의 아버지 이름은 손웅정. 바로 그는 손웅정 씨의 둘째 아들 손흥민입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을 기억하시나요? 러시아와의 일 대 일 무승부, 알제리전 이 대 사 패배, 벨기에 일 대 영 패배, 일 무 이 패라는 아쉬운 성적을 거둔 높은 세계의 벽을 실감한 대회였죠.
당시를 생각해보면 머릿속에 새겨져 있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근호의 슛을 놓쳐서 실점하는 러시아의 아킨페프 골키퍼, 벨기에전 김승규 골키퍼의 신들린 선방, 알제리전 충격의 패배.
하지만 무엇보다 기억에 남는 건 선수들의 눈물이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대부분 어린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비슷한 또래 친구 혹은 형동생으로 불리는 작은 나이터울이었죠.
한 명이 울기 시작하면 다른 초상집 분위기가 돼버리고 마는 어린 선수들이었습니다.
곱슬머리를 하고 애처럼 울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보고 있자면 저도 따라 뭉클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 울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아직 어려요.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더 많다. 이영표 해설위원의 말이 더 와닿기도 했죠.
그렇게 브라질 월드컵은 눈물과 함께 막이 내렸습니다.
이야, 추억이 새록새록 돋는군요. 아, 저때 참 많은 기억들이 있죠. 정우 씨는 브라질 월드컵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음, 저는 올해 신입생이기 때문에 작년은 재수생이었죠. 새벽에 축구를 보고 낮에 학원에 가서 꾸벅꾸벅 졸던 기억이 나네요.
정우 씨, 그건 개인적인 사연이고요. 손흥민 선수의 눈물 같은 거 말입니다. 기성용 선수 생각해봐요. 그 어린 나이에 팀을 이끌었고 결국에는 지금 캡틴이자 중원의 사령관이 됐지 않습니까?
아, 그런 거요? 저는 그게 가장 좋았어요. 그 브라질 월드컵에서 쓴맛을 본 선수들이 아시안컵 결승전에 올라가고 점점 성장해 나간다는 것이요.
네, 그 중에서는 역시 독일 명문 축구클럽 레버쿠젠에서 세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고 아시아인 최고 이적료를 받은 손흥민 선수가 더 눈에 밟히네요. 그 당시에 아쉬움을 거름삼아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 좋습니다.
이제 새로운 리그, 새로운 팀으로 옮긴 만큼 하루빨리 적응한 모습, 이제 다시는 울지 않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말이에요. 박지성 선수를 보면 뭔가 우상 같은 느낌? 뛰어난 공간 이해도와 지치지 않는 체력을 보면서 감탄했었죠.
한편 손흥민 선수를 보면 약간 자식 같은 느낌? 아, 제발 잘해라. 골 좀 넣었으면 좋겠다. 아, 제가 더 간절한 거 있죠.
저도 그래요. 그, 아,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활약한 모습을 축구팬으로 지켜봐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정우씨, 우리 아버지가 된 기분으로, 된 기분으로 아들 손을 위한 선곡 하나 해주세요.
음, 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라. 소녀시대,
아, 설마 힘내 같은 거 아니겠죠?
어, 소녀시대 힘내 듣고 올게요.
성장한다는 말이 있죠. 육체적으로서의 성장, 정신적인 성장. 손흥민 선수의 예전과 지금을 보면 정말 많은 발전이 있었다는 걸 지켜볼 수 있습니다. 성숙해졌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 나아가야 할 길이 더 많은 축구선수입니다. 우린 그에게 섣부른 판단과 비판의 목소리보다는 응원과 격려의 말 한마디를 전해야 합니다. 그 한마디의 차이가 선수에게는 다시 일어날 힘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방송은 손흥민 선수 특집으로 진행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박지성 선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바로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럼 저희 디케이비에스는 오늘 저녁 여섯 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윤석준, 기술 고승범, 진행의 양성래.
김정우였습니다.